사랑하는 우리 정은 생일 축하한다.
정은이 생일 축하해.
나의 정은아, 생일 축하해.
상양 정은님 생일 축하해요.
정은 씨 생일 축하해요.
정은 누나 생일 축하하고 롤러카 화이팅.
정은 봉봉 생일 축하해요.
정은 씨 생일 축하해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정은 정은 생일 축하 축하. 행복한 정은 언니 Happy birthday.
당신의 날
정은 누나 생일 축하해요.
스마일 정은 생일 축하해.
내가 좋아하는 그녀가 세상에 태어난 생일이라 하는 그런 날, 좋은 날.
정은아! 생일 축하해. 화이팅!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당신의 날 축하합니다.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세상에 태어난 생일이라 하는 좋은 날, 기쁜 날.